하라고. 됐지? 자, 분수함수인데 뭐가 수렴해? 수렴해. 이게 영도 아니지? 영이 아니라면 얘는 다 영, 영이 다 돼야 된다. 그 조건을 내가 여기 설명했잖아. 맞지? 기억해두고. 자, 그 다음에 자, limit 갈게요. 네, 대표적인 것들이니까 잘 보세요. x가 영으로 가고, 야, 내가 이유가 있어. 내가 지금 이렇게 시간을 끄는 이유가 있다니까. 자, 보이니? 잘 보세요. 다시. 얘 따로따로 봐야 되겠지? 얘 뭐야?
영,
얘 영이지? 위에 올릴 때 영분의 영꼴 나왔지? 그럼 적절한 변형이 필요하지? 그런데 말입니다. 얘 영이지? 얘 영이니까 요놈의 인수가 위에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래, 사라져야 된다며. 방금 전에 했잖아. 그치? 근데 얘 무리수지? 그럼 얘를 유리화한다고. 위에도 뭐 해야 되는 거야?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줘야 된다고. 됐니? 해볼게. 해보면은 합차지, 지우야.
네.
집중해봐. 하나씩 하잖아. 합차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얘 일이니? 빼기에 일 더하기 x가 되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밑에는 뭐가 되는 거야? x 써주고 이렇게 쓰고 일 더하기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루트는 일 더하기 x는 니네가 쓰면 되는 거니까. 그럼 얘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? 얘 샤방 샤방 지우고 마이너스 x로 나오는 거 아니야?
네.
맞지? 어렵지 않아. 천천히 할게. 그럼 x 지워져 안 지워져? 반드시 지워지게 된다니까. 됐죠? 요놈의 인자가 밑에 있는 영이 되는 인자가 위에 사라져 안 사라져?
삼,
사라진다니까. 영 되는 값은 무조건 그 인자를 가지고 사라지게 된다가 되는 거야. 그 개념을 무조건 잡아둬. 그럼 잡아두면 아, 끝났네. 그럼 일 플러스 루트 이렇게 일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위에는 뭐가 남아?
마이너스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 남지. 그럼 따로 따라와. 영이 갈 때 얘는 그냥 마이너스 일이지.
네.
얘도 어때? 존재하지? 그럼 우리 기본 성질에 의해서 그냥 이 값은 극한값이 돼.
네.
맞죠? 내 성질이 되게 중요해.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얼마냐?
마이너스 이분의
네, 여기 영 집으면 여기 이잖아. 아, 답 얘기했구나. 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지? 그럼 답은 얼마야?
마이너스 일,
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쓰는 거야. 됐어요? 됐니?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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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내가 해줬죠?
네.
됐나요? 해볼게요, 다시. 근데 example D 밑에 이십칠 페이지 보세요. 야, 너희들 지금 이 순간에 졸면 안 된다. 내가 어떻게 푸나 봐. 이거니?
네.
자, 그러면 봐, 얘 밑에 무한대? 무한대. 위에는 무한대.
원,
무한대 아니에요? 영이에요?
원,
무한, 아니, 내가 시켜서 맞아요 억지로 하지 말고 이해해서 맞아요 해야 돼. 소용이 많이? 얘 x제곱에 무한대 뭔가 엄, 야, 기양 x랑 x제곱에는 무한대가 어느 놈, 어느 놈이 커?
x제곱,
엄청 커지잖아. 그치? 얘 조, 조의 제곱은 뭐야? 어, 갖고 싶겠네요.
조조.
조조? 조조? <laughs> 조조? 아무튼 이거지? 맞니? 어, 이거 맞아. 그러면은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어떻게 본다고 그랬어?
차수 제일 높은 것끼리.
차수만 보면 되는 거지. 밑에 몇 차냐?
일 차.
위에 몇 차냐?
일 차.
아니죠. 일 차죠. 아니야? 여기 x제곱이잖아. 루트 씌워주면 이거 벗겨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x죠, x.
일 차.
그러면 계수 똑같으니까 계수만 비교하면 되겠죠? 그럼 계수가 얼마냐?
네.
루트 육.
오, 그치, 루트 육이지. 돼? 됐니? 루트 육 맞아? 인정. 어, 인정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 번 가볼게요. 하품하지 마. 아, 야, 아저씨. 아저씨, 하품하실래요? 민규 돼? 네. 오, 좋네. 자, 이거죠. 이거 하고 쉴게요. 보세요. 얘 마이너스 무한대죠? 얘 마이, 녹화되지?
네.
어, 너 보지 마. 나 불안해. 자, 마이너스 무한대 맞아?
네.
네.
그 마이너스 무한대, 우린 무한대만 배웠잖아. 그치? 무한대만 배웠어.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를 어떻게 쓸까? x를 내가 마이너스 t로 한다면 t는 어디로 가냐?
원.
무한대로 가는 거 맞아? 그럼 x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? 그러니까 마이너스 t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? 맞죠? 이, 이, 일단 이, 이 과정은 일단 알아둬야 돼. 됐죠? 그러면 가면 limit 해놓고 t가 어디로 가요? 무한대로 가죠? 그럼 x 대신에 뭐 집어넣어? 마이너스 이 티 이거지? <coughs> X 대신에 마이너스 t 집어넣자고. 됐죠? 자, 얘는 얼마야?
마이너스 삼 티.
이거야? 더하기 이거, 이거 뭐야?
T제곱 플러스 이.
이거 되나요?
네.
어? 아, 끝났네. 야, 위에 계수 최고차 몇 차냐?
일 차.
일 차? 일 차? 꺼, 꺼졌어?
아니요.
아니지. 얘 몇 차야?
일 차.
일 차. 오, 그럼 계수 여기 몇? 마이너스 이. 여기 계수 몇?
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. 맞아? 얘의 계수 얼마냐? 루트 일이지, 루트 일. 일이라고 얘기하지 마. 너희를 루트 일이야, 루트 일. 왜 굳이 루트 일이라고 쓰는데 너희들 헷갈릴까봐. 너 이거 계수 뭐야? 루트 육이지? 얘 계수 이, 물론 루트 일은 일인데 일이라고 쓰면 너희들 헷갈린단 말이야. 루트 일은 일. 그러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루트 일만 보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이니?
네.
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?
영. 일.
일이죠. 아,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일인 거예요?
네.
됐죠? 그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. 얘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아, 다 그렇게 풀어. 가능? 자, 여기까지 눌러주세요.